전자 발행할 세금계산서 전표를 체크하고 전자발행 버튼을 눌렀는데 발행할 전표가 없습니다 라는 문구가 발생했나요? 전자세금계산서로 발행할 전표는 전자란이 공란으로 되어 있어야 발행할 수 있습니다. 전자란이 전자입력으로 되어 있다면 숫자 영을 입력해 공란으로 변경한 뒤 전자발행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전자세금계산서 또는 전자계산서 메뉴에서 전표 전송된 데이터도 전자입력이라고 표시됩니다. 연동된 전표의 경우 전자란에 숫자 영을 입력해도 삭제되지 않으므로 오른쪽 가이드라인에서 연동된 전표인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